안녕하세요. 이포커스 곽도훈 기자의 매시 시간입니다. 여러분, 요즘 전 세계적인 코로나 대유행으로 세계 각국 제약회사들이 코로나 치료제와 백신 개발에 열을 올리고 있는데요. 이러한 시점에 치료제 개발에 성공하게 된다면 엄청난 이익을 창출해 말 그대로 돈방석에 앉게 될 것 같네요. 이럴 때 치료제를 국민들에게 무상으로 제공해 준다고 하면 믿으시겠습니까? 다른 나라 얘기가 아닙니다. 바로 대한민국의 GC녹십자의 이야기입니다. GC녹십자는 현재 GC5131A라는 치료제를 개발 중에 있는데요. 이 치료제는 혈장 치료제로 코로나19 회복기 환자의 혈액 속 혈장 속에 있는 다양한 항체가 들어있는 면역 단백질을 추출해서 만드는 치료제입니다. 이 치료제는 올해 안에 개발에 성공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GC녹십자 허은철 사장은 사상 초유의 감염병 치료를 위해 쓰이는 이 의약품은 오롯이 국민 보건 안전을 위해 쓰여야 한다며 코로나19를 극복한 우리나라 국민의 힘을 한데 모아 만들어지는 혈장 치료제 플랫폼은 금전 이상의 가치가 있을 것이라고 말하며 개발이 완료되면 국민들에게 무상 제공할 것을 밝혔는데요. 심지어 개발 비용까지 자체 부담하겠다는 의사를 밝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주주들에게 단기적인 수익보다는 안정적인 미래를 위한 선택이라며 양해 서한까지 보냈는데요. 제약회사로서 공익에 기여하는 모습이 정말 멋지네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전 세계 2천여 명에 불과한 헌터 증후군 환자를 위한 치료제, 65세 이상 노인들을 위한 독감 백신, 10,000명 중 1명꼴로 발생하는 혈우병 치료제 개발 등 만들기 힘들고 이익이 안 되는, 하지만 없어서는 안 될 반드시 필요한 그러한 약들을 개발해 왔습니다. 다른 기업들이 보며 좀 배워야 할 텐데요. 하지만 문제가 있습니다. GC녹십자의 혈장 치료제는 올 하반기 상용화를 목표로 진행 중에 있는데요. 물론 오랜 기간 인체에 사용해온 면역 글로불린 제제여서 다른 신약보다 개발 속도가 빠르긴 하지만 이 코로나19 회복기 환자의 혈장이 필요하다는 점에서 이 확보가 쉽지 않다고 하는데요. 이럴 때 정부 차원에서의 지원이 있다면 어떨까 싶습니다. 또 다른 제약회사인 셀트리온도 최근 동물 대상 실험에서 코로나19 바이러스가 100배 감소하는 등 큰 성과를 보였는데요. 족제비 일종인 페럿을 대상으로 한 실험이었습니다. 페럿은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에 민감해 코로나 백신과 치료제 후보물질 효능을 평가하는 데 적합한 동물로 평가되고 있는데요. 고농도, 저농도 투여 두 그룹으로 나눠 진행된 이 실험에서 약물을 투입하지 않은 대조 그룹과 비교해봤는데요. 1일째부터 정량화 수치가 확실히 개선되었고 5일째는 완전한 임상적 개선 효과를 보였습니다. 콧물, 비강, 폐에서 RT-PCR법과 세포 배양 기반 바이러스 역가 측정법으로 관찰했을 때 고농도 그룹은 바이러스가 최대 100배까지 감소하는 등 그런 엄청난 개선 효과를 보였습니다. 셀트리온은 현재 7월 내 인체 임상에 필요한 항체 치료제 물질 공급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국내 제약사들이 힘을 내서 하루빨리 치료제와 백신이 개발됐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여러분, 지금 코로나는 백신과 치료제가 개발되지 않으면 종식되지 않는다는 말이 나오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제약회사들이 하루빨리 코로나 백신과 치료제를 개발할 수 있도록 응원하는 게 어떨까요? 백신 치료제 개발 파이팅! 대한민국 파이팅! 지금까지 이포커스 곽도훈 기자였습니다.